어디 가요?
어, 지금 저녁 먹으러 갑니다.
저녁 먹으러 가요?
네, 여기는 감. 엄마 드린 감. 이거 뭐 대봉감?
대봉감.
네, 대봉감.
상추 아니고 대봉감입니다.
대봉감.
<laughs> 네.
가죠.
저 구독자님이 선물로 보내주신 거예요.
추어탕.
와, 추어탕.
와, 오늘 춥다.
오늘 추어탕 먹으러 왔습니다. 장인어른,
Màu đẹp ấy, màu vàng đẹp.
네.
추어탕 뭔지 아세요? 추어탕?
식당 예뻐 보여.
아, 식당 예뻐요? 추어탕 뭔지 아세요, 당신?
어, 나도 안 먹어봤어요.
안 먹어봤어요?
네.
장인어른 추어탕 뭔지 아세요?
몰라요. 네, 내가 도 안 먹어봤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저녁 외식합니다.
네, 오늘 추어탕 먹으러 왔습니다.
네, 오늘 추워서 추어탕 먹습니다.
네. 쌀쌀한 날씨에는, 날씨가 쌀쌀하고 이러면은 추어탕 먹으면은 몸이 따뜻해지고 건강해집니다.
따뜻해지고, 아, 네, 나 안 먹어봤어요.
몸보신하는 겁니다. 장인어른 추어탕 뭔지 아세요?
먹으면 món canh 추어탕 không?
Chưa chưa.
몰라요. 안 먹어봤어요.
예, 한 번도 안 드셔보셨죠? 오늘 추어탕 처음 드실 겁니다.
Thưởng thức.
자, 한번 가서 맛있게 드세요.
한번 먹어, 먹어보겠습니다.
자, 갑시다. 디앙꺼.
Quán này của bà kia.
오, 예쁘다.
Ấm ấm ấm.
<laughs> 디디디디. 디. 아유, 현수야. 현수야.
별 붙였다고 별.
어?
Nặng đấy.
오늘은 또 어디서 맞박을 깼어.
맞바.
현수야, 어, 어, 어디다 갖다
한방 뒤 헤딩 헤딩
거기에 그거 저
헤딩했어?
헤딩 했지.
붕어 있는데 거기.
붕어다 헤딩을 했어?
사람 갑자기 많이 와요.
수족관에다가. 어우, 마지막 뚱뚱
아이 만지지 마.
마,
벗네.
음.
아이 저 형이 늦게 그랬습니다.
저녁 늦게 지금 그랬구만.
아이 지금 잤어. 그리고 한참.
아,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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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문해야지.
추어탕 해야죠. 추어탕.
추어탕 여섯 개 드리면 되나요?
예.
아버지, 저기 통추어탕 한번 드셔보실래? 장인어른?
통추어탕 뭐예요?
갈지 않은 거, 모양 그대로 있는 거.
아니야, 그래 몇 마리만 들어가. 그러니까 통 두 개 하고 나머지는 그냥 가라앉아.
가는 게 나. 어.
예.
네 개 하고 두 개 다 통이요?
예, 예.
예.
네.
여기는
소주 하나.
소주 하나.
소주 하나.
소주는 참이슬로 드리나요?
네.
예.
잔은 몇 개 드릴까요?
잔 하나만 돼요.
잔 하나요? 네.
여기는 통일에 그냥 가라앉는 몇 마리만 넣어.
여기 따뜻하다.
네. 자, 앉으세요.
앉아, 여기 앉아.
와, 오래간만에 외식하러 오는 것 같아요.
네. 요즘은 진짜 바빠요.
예. 아유, 설이 오기 전까지 막 열심히 일하냐고?
아유, 자주 엄마 아빠 맛있는 거 사드려야 되는데.
예. 예, 엄마 현수 보냐고 고생 많이 하셔가지고 <laughs> 저희가 맛있는 거 뭐 사드리고 싶었는데 바빠서 못했습니다. <laughs>
그리고 오늘 엄마 맛있는 거 드, 드시라고 했는데 추어탕 먹고 싶다고.
예, 추어탕 먹고 싶다가.
의자 좀 당겨주시면 안 될까요?
예. 하나 줘야 돼. 오케이.
와, 김치 맛있겠다. 아, 장인어른 소주 제일 좋아하십니다. 소주 한 잔. 네.
술.
Bà Hướng.
네.
마셔, 마셔. 술 좋아하는 사람은 술이 최고지.
마셔요. 예, 최고입니다.
영 엄마한테 가서 엄마 엄마.
얘는 시간만 되면 칼 같아요, 요새 아주. 아침에도 일어나는 시간이 딱 일정해.
어, 애들이
한 여덟 시 반 되면 눈 딱 떠가지고 벌써 아버지 아니라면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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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래. <laughs> 아. 바글바글바글바글.
엄마마.
이게 맵잖아.
엄마.
아버지하고 장인어른은 통.
통 어디 있어?
통일해야 여기 만드는 거야.
오. 장인어른 한번 보세요.
맞아.
똑같이 뭐야.
통, 통.
<laughs> 이거, 이거 이렇게 이렇게 꺼져봐. 이게 다 있어.
예.
맞네.
여기 이렇게. 어. 껐는데?
아니야, 뭐 있어요. 통, 통이 왜 없지?
아니야, 이거 통 아니야.
통이 아닌데.
Không có.
없어요.
이거 통 아니야.
없어요. 이거 통 아니네요.
이 자기처럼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이게 통인데요.
통 아니야.
장모님 건가? 아, 이것도 아니고.
뭐야, 잘못한 거 아니야?
없네.
통 안 하는데 하는데.
아, 이게 통이네.
이게 통이야, 이거.
이게 통이다.
아, 바꿔 꼈어.
예.
그래.
<laughs> 아, 어쩐지 아버지 잡, 잡, 잡혔는데 하나도 없어요.
응. 자, 다시 잡아봐. 찾아봐.
À, đây.
그, 그렇지, 옳지.
오, 예, 맞아요.
Cá chạch, cá chạch.
<laughs>
추어탕.
응.
예, 생선.
응, 생선이야, 생선.
베트남도 이거 생선 많이 먹어요.
Mười kilo.
그치, 이게 추어탕이야.
아, 이거 추어예요?
그래, 추어탕.
어, 어, 이게 추어탕.
나도 처음 먹어봤네.
자, 이걸, 이거, 어, 이거 넣고.
Cá chạch, cá chạch.
베트남에도 이거 논 하니까 많을 거 아니야.
많아요, 많아요. 진짜 많아요.
아,
베트남에도 논 엄청 많죠.
그것도 많, 많다고 그래?
예. 이거는 거기는 어떻게 먹어?
거기?
응.
프라이.
후라이 해 먹는다고?
예.
아, 튀겨서 먹어?
아니면 찜.
오, 찜.
찜. 여기는 이렇게 해가지고 갈아서 먹기도 하고 저렇게 바로 통으로 해가지고 먹기도 하고.
아, 베트남 이런
여기 튀김도 있어.
예.
스타일 없어요.
아, 이거 처음에 이런 스타일이야?
추어,
예, 내가 깐까짝냐.
Ừ.
추어 튀김도 있어.
엄마도 처음 먹어봐요.
음.
처음 먹어봐. 이거 빼, 이거 넣고
튀김, 튀김, 튀김도 해. 원래 미꾸라지 튀김 이런 것도 있어요.
튀김, 튀김도 있어. 이거 넣고.
예.
먹겠어, 이게.
이것도 없어?
깻가루, 깻가루
아니,
물 줘도
넣으시고 후추.
이건
되는데 밥은 딱딱해.
예.
후춧가루, 이건 들깨가루.
밥도 너무 딱딱하네.
Này là từ kê này.
음, 이거 넣어야 돼.
아니, 이거
들깨는
이거 넣고.
이거 봐.
한 숟가락 넣으시고,
이거 봐.
이건 조금 넣어.
더, 이토, 이토, 이토,
조금, 조금 넣어.
이거 봐.
응?
이토.
vừa đây.
응?
Đấy.
조금 넣으세요.
음, 이걸 갖다 이걸 이걸 갖다가 이렇게, 야,
안 매워요. 근데 맛
예.
어, 이렇게 요, 요 정도.
먹어봐. 맘마마. 음.
많이는 못 먹어.
씹어야 돼.
쉽진 않아, 그냥.
이거 마늘 넣고 마늘, 이거 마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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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아버지가 친절하게 잘 가르쳐 주시는데 무슨 말인지 모르다 통역해 줘야 돼.
Tỏi tỏi.
<laughs> 예?
어,
아, 마늘.
음, 또 아이.
음, 이거는 고추야. 이거는 고추 이거.
음.
이거 이거.
예.
마늘하고 고추 좀 넣어요. 뭐 ăn thử xem vị nào bố? 아버지 드셔봐요.
Hôm nay hôm nay mới ăn đây.
예.
아버지 처음 먹어봐요.
오늘 처음 드세요.
Hôm nay bố mới ăn.
어디 있던데, 그냥.
근데 이런 스타일은 아니죠.
있는데 이런 거 못 만들어요.
어.
Canh
추어
몰라요.
canh cá chạch.
스타일 달라요.
깡까짝?
아, 추워 이름.
Cá chạch. 좀 더 줄까?
예.
아, 거기 베트남 이름이 깡까짝이야?
깜짝이야.
예.
추어라고?
음. 미꾸라지죠, 미꾸라지.
미꾸라지. 여긴 미꾸라지라 그래.
미꾸라지라 그래. 여기는 이게 이름이 추어탕이고 미꾸라지.
응. 미꾸라지?
어.
Ừ.
고기 이름이 미꾸라지예요.
아, 기다려.
기다려.
어, 왜, 아, 주다가 안 줘서 왜 안 주냐고?
응. 아, 기다려. 할머니 줄게.
아, 좀만 기다려, 현수야. 아이고, 이제 기분 약간 좋아졌어.
이거 이거
<laughs>
아, 기다려.
이거 이거 이렇게 넣어가지고 먹는 거야.
위험해.
이거 국수.
아, 소면.
아, 아, 할머니 줄게.
잠깐만 이거 넣는 거야.
À.
예.
Mì ở đấy.
음, 이렇게 넣어주세요.
어, 이것도 대신에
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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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분, 예,
먹는 거야.
문.
분.
Ừ.
근데 이제 오히려
국수.
이렇게 국수.
먼저보다 더 먹어.
À, muốn.
국수 물에 넣어주세요. 매야, 분 넣어주세요.
천천히 먹어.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먹는 거야.
À.
현수 먹는 거.
근데 약간, 약간 매운데도 먹는
현수 먹어요.
어, 현수도 추어탕 먹어요?
예, 네.
밥이랑? 오, 오, 잘 먹네?
음, 맛있어요.
거야.
Có
물, 물. 어, 맛있어요.
cháu chân cháu là
아, 좋아하네.
Đúng rồi, mà mớm cơm mà nước cho con nó thôi.
맘맘.
là bạn nước.
맘맘.
아유, 아버지 맛있게 드시네요.
À, ngon mà sắc siêu.
맛있어요?
Yeah.
<laughs>
맛있네.
맛있어요?
음. 이거, 이거 한번 먹어봐. 응, 아들, 아들, 이거, 응,
나도야.
À.
먹어봐. 이래 먹어봐. 맛있어.
Xui xui.
응, 술술. <laughs>
<laughs> Xui xui.
아, 천천히 하면. 배 고픈 것 같아요. 음. 그러자 배 고프면 잘 먹어요. 아, 엄마도 잘 드시네요. Ngon không mẹ?
Ngon.
안 매워, 이거 안, 안 매워.
맛있어요.
현수가 먹으면 돼.
저도 처음 먹어봤네, 할머니.
이거.
어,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먹어봐.
처음 먹다.
예.
현수가 먹는 정도니까 안 매워. 예.
음.
됐어.
아이, 잘 먹어요.
잘 먹었습니다. 네네.
당신 어디 앉아? 현수. 음, 거기 놓고. 오, 깻가루. 당신 깻가루 하나 넣어줘요?
네.
네. 깻가루 투이. 제 것도 깻가루.
이건 후춧가루.
Nhưng mà không có cá.
Của bố với lại của, của bố chồng con là cả con.
Ờ.
Còn lại là toàn là xay hết ra rồi.
À, toàn xay.
음, 엄마 줄게.
À.
아버지 다른 집은 왜 생선 없냐고. 내 거만 있냐고.
아.
아,
어.
이, 이, 이건 매워.
매워요, 안 매워.
어.
아, 현수 왜? 먹고 싶어?
에이, 기다려.
아니, 많이 먹었는데.
어. 아유, 더 주세요. 국수 있잖아. 국수 주세요. 국수 줘도
음.
이거 줘봐.
되겠다.
가져놓을게 좀. 국수로?
어, 국수 좀 밀- 말아가지고 좀, 좀 좋아하겠네.
Đòi ăn, đòi ăn.
조금만 줘.
안 돼.
음.
Đòi ăn kìa.
아니, 가만 있어봐.
조금만 말아줘.
밥만 줘, 엄마. 밥, 밥.
어?
밥 아까처럼 해요. 아이, 기다려봐.
어이, 먹고 싶어.
음.
네 거나, 나.
이제는 그냥 다 달라 그러네. 아이. 예전에는 안 먹더니 이제는 식당 와가지고 다 달라 그래.
어, 이제 밥 잘 먹어.
어, 밥을 먹으니까 내놓으라고 그냥.
이거 안 매워?
이거 안 매운 고추야.
안 매운 고추야?
응. 아사기.
<laughs> 박수, 현수야 박수. 아, 엄마가 준비했어요.
마마.
맘맘.
마마.
아유, 입을 돌리면 떨어졌어.
알지? 알아.
알았어요. 안 닦아요.
아유, 밟아. <laughs> 너무 기분 좋아.
씹어야지. 안 씹어?
어,
가져 놀게.
안 돼.
안 매워.
응.
달아. 가져 놀게 주라고.
Thuốc giấy khô mẹ, cho con ít giấy khô.
엄마.
뭐 ngon không bố?
Ngon.
어, 맛있다.
맛있대?
<laughs> 딱 스타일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아,
소주 아주 딱 좋지.
Cái này uống rượu đúng không kiểu? Ông ạ, uống rượu uh, ngon lắm.
음, 술 먹으니까 딱 좋아.
아, 술 먹으니까 따뜻하고 딱 좋아요.
음.
음,
오래간만.
요새 이게 보신탕.
그렇지. 요새 딱 좋지. 따뜻하고 몸보신하면 좋죠.
어?
아, 비싸 많이.
어, 비싸다고?
맛있으면 다음에 좀 배워서 한번 요리 먹어보겠어요.
<laughs> 할 수 있어요?
몰라요.
이거 할 수 있겠어요?
<laughs>
베트남 가서 한번 해봐요. <laughs>
어?
나도 뭐 해봤는데?
그럼. 예.
베트남 가면 가봐.
아니, 한국어 이거 못할게.
거기 가서 이거 장사해봐.
아유, 좋아.
아유, 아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이제 살아났네.
아유, 맛있어.
막 너무 기분 좋아.
엄마 아빠 보니까.
엄마 아빠 좋으니까 이제 기분 좋아졌어.
음, 맛있어요.
응.
아이고 도리도리하고 전 난리네.
아유, 좋아. 음.
넘어졌는데도 금방 또 돌아다녀.
어. <laughs>
떨어졌다? 엄마 줄게. 엄마만 엄마 줄게.
난 아직 제일 기분 좋은 게 배추 절여준다, 야, 첫째.
배추?
어.
아유 거기서 절이면 돼.
<laughs> 나, 나 집에서 아들고 가져.
지난번처럼 그렇게 하면 편해. 집에서 육십 포기 절이려면 힘들어요.
힘들고 말고 집은 조금
그럼 집이 그 또 거다 갖다 펼쳐놓으면 아이고 거기가 완전히 공사장이 된다.
어마어마해.
Cái cá này nhập bên Việt Nam sang phải không?
Cá đầy
어?
베트남 가져왔어요?
아유 미꾸라지는 한국 거죠.
아니야.
<laughs>
Mua, mua Việt Nam sang này.
한국 거, 한국 거. 한국 거.
한국 뭐야, 한국?
Ở đây cũng có.
한국 한
어.
Cá sống ở cho 한국 건 아니겠지. 이게 한국에 어디서.
여기 있냐고.
미꾸라지 한국에도 많죠.
<laughs>
그럼 다 한국 사람이야.
논에서 키우는 게 얼마나 많은데.
있어요, 엄마. 민물이지, 민물.
얼른 먹어.
예.
Giống cá Việt Nam á.
이 양식하는 데가 있어.
자주 먹어보겠습니다.
한국에도 양식하는 게 있어.
자두도 처음 먹어본 거예요. 자기 두 개 넣었지?
예, 들깨가루 넣었어요. 한번 먹어봐요.
잘 먹어.
음, 맛있겠다.
음.
그냥 뭐.
나 국수 먹어, 잘 먹어.
음, 맛있어요.
들깨가루 넣어. 어, 먹어. 맛있어.
맛있네요.
맛있어요?
음, 뜨거울 때 빨리 먹어야 돼요.
음.
그럼 그걸 먹어요.
아, 그것도 빨리 먹어야
안 맞아요, 엄마?
어? 맞아.
맞아?
왜 엄마 웃어요?
맞는, <laughs> 맞는 얘기야.
<laughs>
오,
뜨끈뜨끈해 먹어야 맛있어.
음.
맛있어 보여.
생선 안 보이니까 생선 없는 것 같아요.
아, 당신 거는 갈아서 넣었기 때문에 괜찮아요.
생선 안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또 가- 그래서 그렇게 시킨 거야.
예.
나 이런 게 좋아.
어떤 사람 가라면
저는 생선 보인 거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생선 보이는 게 좋아요?
생선 이게 좋았어?
음.
어.
<laughs>
어떤 사람은 생선 인- 보이는 거 안 좋아하거든.
그럼 다음에, 다음에.
음. 이거 느낌은 생선 안 넣어요.
아, 하나도 안 넣은 것 같아?
음, 들깨가루만 먹어요.
음. 그치.
음.
<laughs>
아니야, 그 생선을 갈아가지고 만드는 거야, 그거는. 생선이 아니고 주워 미꾸라지를 갈아서.
미꾸라지.
음, 가격 똑같아요?
천 원 더 비싸, 통이.
음.
음, 그러니까.
음.
통도 고기가 너무 많아.
음, 고기 좀 더 비싸.
엄마 처음 드셔봤나요? 싫어요?
어, 나 싫어.
음.
근데 이 집이 맛이 집이야.
현선, 현수야 고추 조심해. 먹는 거 아니야. 놀기만 해. 뭘 먹지?
저녁 먹으러 가야 되고, 아, 이만 또 불안하고, 아, 얼마나 힘든지 가는. 저 여기 사준다는데 어제 먹으러 가는데,
마음이 편치 않아?
어, 어, 마음이 안 편했어.
음. 어.
속상해. 너도 속상하지만 나도.
뭘 속상해 저희가 저, 저 맨날 자빠지면서 살 판에.
아까 뭐 하루에
현수아빠 맛있게 드세요. <laughs> 할아버지 왜 할머니 현수 봐요.
어우, 어우 좋아. 맛있네.
음, 맛이 괜찮아요.
오래간만에 먹으니까 맛있어.
많이 드세요.
진짜 오래 들어와서 처음 먹는 것 같은데?
당신도?
응. 일 년에 한 번 먹는 것 같아요.
나는 일 년에 한 번도 못 먹어. 이 마늘 할 때 먹었는데.
음, 와. 아, 진짜?
응.
와.
아, 요새는 이게 먹고 싶더라고.
음, 맛있네.
괜찮아. 그런데 애미가 뭘 먹을 거냐 해서 야, 그거 먹자니까 나 그거 안 먹어봤는데 그렇게 한번 먹어봐.
그러니까. 음. 당신 먹어보니까 어때요?
네, 맛있어요.
맛있어요?
다음에도 먹을 수 있습니다.
네.
Lấy nó cắn đấy.
음.
Kìa, cắn nhà này mất đấy. Kìa.
현수 보고.
음, 맛있다. 넣으니까 맛있네.
어, 마늘, 마늘 더 넣어도 돼.
현수야, 고추 먹지 마.
나 그거 넣어. 다도 마늘 넣어.
아, 빼?
그 매운탕만 넣지 마.
응, 잘했어. 먹는 거 아니야?
당신 마늘 넣었어?
매워. 안 매워.
응, 넣었어요.
이거 뭐야, 그래.
어휴, 먹는 거 아니야. 알겠어요. 아유, 자기는 좋아하니까 빼면은 울어요. 이거 놀아. 그건 놀지 마. 그치?
고집은 엄청 세.
어이, 깨줘, 깨줘.
자기가 그거 한 거는 어떻게가 해도 해야 돼.
Hôm nay ăn ngon không? Mày chắc rượu ăn ngon.
맛있다고 그러는 거야?
네, 맛있어요.
아, 많이 잡숴, 많이.
Uống, uống xôi uống xôi phù hợp.
어.
술랑 먹으니까 딱 좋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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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너무 맛있어요.
맞아. 음.
아버지도 맛있어요?
음. 난 술 안 먹어도 맛있어.
네. <laughs> Ông bảo ông không uống rượu cũng ngon.
Đấy, tôi uống rượu ngon. Ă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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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ày như ăn cá Việt Nam ấy.
베트남 음식처럼 맛있어요.
다들 맛있게 잡수더라.
Cá chạch, cá chạch như cá trạch Việt Nam.
베트남도 같은 생선 있으니까 오늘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어요.
Nó y như con này ấy. Bên này nấu ngon, nấu gia vị ngon.
어, 요리 잘 됐어요.
근데 요리가, 요리가 할 줄 알아야 돼.
예.
같은 생선이라 요리를 할 줄 알아야 돼.
요리 맛있어서 아버지 맛있게 드세요. 많이 드세요, 아버지. Bố ăn nhiều nhá.
한국 사람이 다 됐다고 사진이.
음, bảo bố mẹ giờ gần giống người Hàn rồi, ăn món Hàn giỏi.
À.
한식 잘 드시니까 한국 사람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리지 않고 잡수면 너무 좋다.
Giờ tôi nghiện món Hàn rồi. Bà, tôi tôi sang đây tôi ăn giờ tôi nghiện món Hàn rồi.
한, 한식 너무 좋아해요.
Ngon à.
한식 맛있으니까 많이 먹어요. 엄마도 많이 드세요, 엄마. 오래간만 외식하니까 맛있어요, 엄마.
좋지요.
음, 많이 드세요. 다음에 또 가요, 엄마.
아, 사주면 좋지요.
음.
다음에 뭐 좋아해요?
아유, 아들 제대로 못 보는데 뭐.
Đây là cái món kim chi bà, cái món kim chi bà làm ấy là ngon, tôi ăn ngon.
<laughs> 할머니 김치 너무 맛있게 만들었어요.
아, 아, 고마워요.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아,
Ê, uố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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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ôi về ngon này.
어, 술랑 먹고 너무 좋아요.
Kim chi.
너무 맛있어요.
Cảm ơn kim chi bà làm. Từ nay đi bà làm nhiều bà gửi sang nhá.
<laughs> 할머니 김치 너무 고맙다고 해요.
응, 응, 응.
À, bà làm nhiều bà gửi sang tôi ăn.
예.
응.
다음에 또 주면은 그- 고마, 고마, 고맙습니다. <laughs> 왜, 현수 심심해요? 엄마 좀 밥 먹을게. 현수 좀 놀아. 음, 고마워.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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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잼잼. 잼잼. 어, 잼잼.
어, 어. 좀 잘해, 이제는.
잼잼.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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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잘한다.
만세. 현수 만세.
만세.
만세 해야지.
만세.
오, 잘한다.
오, 잘한다.
참 잘해, 아주.
만세.
<laughs>
야, 이제 이제 좀 뭔가 배우네.
도리도리.
말귀 다 알아먹어.
도리도리.
어, 다 알아먹네.
도도도 할 말하다.
도리도리. 아유.
오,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laughs> 아유, 우리 아들
<laughs> 아유, 잘하네.
말귀 다 알아먹어, 이제.
잘하고 있습니다.
진짜 다 알아듣네.
<laughs>
할머니하고 조금 엄청 배웠어, 아주.
어, 그러게.
음.
현수는 이것도 해야지.
똑똑. <laughs> 할머니 꼭꼭. 해봐.
이것도 하자. 현수 이것도 하자. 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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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로.
<laughs>
웃긴다.
아, 하잖아 지금. 메롱 메롱 메롱. 아, 메롱 하잖아.
웃긴다.
Đưa view hả?
메롱 메롱.
다 웃어 죽겠어요.
아,
음, 아까 다 그거 할 때 보면 얼마나 귀여운지 몰라.
그거 말줄 알아 먹는지 만.
Rất ngon.
아, 매워 매워.
일이 이제 거전됐지. 이틀 새도 돼.
Quay ra này con này.
어, 다 먹었어요. 너무 맛있어요.
Đấy. Phải xét rồi.
음, 다 먹었습니다.
Cá canh cá canh cá ngon.
어, 나도 다 먹었는데 뭐
Ờ.
추어탕 맛있어요.
봐요.
À ông hết rồi, ok.
아, 다 먹었습니다.
벌써 다들 싹싹 비우는데 뭐.
맛있게 잘 먹었으니 고마운 거야.
Ngon no quá, ngon.
맛있어요?
맛있어요. 다 먹었어.
네, 잘 먹었습니다.
님만 지금 낸 거. 라고 그날 지금.
아? 아빠빠.
지멋대로 지 갈라고 자서 저
아빠?
내가 할머니보다가 눈치는 내가 더 잘 알아.
하지 마, 저. 저 지 말라, 저.
어.
일로 와, 현수야, 일로 와.
아유, <laughs> 빨라.
현수야.
왜 먹겠어요? 왜 당해줘 뭐. 아유, 빨라. 할머니들 못 따라가요. 아유, <laughs> 어디 가요? 어디 가세요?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응?
이리 와요.
아유, <laughs> 정수.
청소해요. <laughs> 일로 와. 이리 와, 이리.
뭐 없잖아. 저 아빠 있는 아빠. 아빠. 아빠 있는 아빠.
이리 와, 이리.
아빠 있는 가야지.
<laughs> 소환당했어?
아빠.
<laughs> 에이고, 일로 와. 아이고, 우리 아들.
아빠. Thấy đâu ngoài nó đòi.
음, 아빠 안아줄까?
방에 내려놓으라고 그렇게 발버둥 치는 거야.
아, 밖에 나가 놀라고? 아, 놀아야 돼. <laughs> 또 갈라고. <laughs> 내놔라, 비켜라. <laughs> 이리 와, 현수야. 아빠랑 놀자. 어? 아빠랑 놀자. <laughs>
Rộng rồi đó bò.
재밌잖아. 뭐가 있어, 뭐가 있어. 현수야, 이리 와. 아이고, 저 막 기어 들어가네. 일로 와.
할머니, 할머니 가. 할머니 좀 가. 할머니 좀 가. 좀 가.
<laughs>
아니 고개
야, 됩니다.
체크. 대봉감입니다. 대봉감.
나노.
아, 우리도 한 박스 있어요.
반감.
아.
어디서 그렇게.
뭐 베려줘.
이거 구독자님이 선물 주신 거야.
어.
예.
아이고, 고맙다고 그래라야.
예.
어.
엄마 현수 보느라 고생 많이 해 하셔서 이렇게 감 맛있게 드세요.
예. 예.
<laughs> 예.
어, 현수, 안, 안 힘들어요. 행복해요. 우리 현수 보면 행복.
<laughs>
너무 좋고 즐겁고 늙지 않고 할머니가.
음.
근데 자꾸 이렇게 다쳐서 걱정이에요.
음.
아유,
괜찮아. 병원 갈 정도만 아니면 돼.
병원이고 뭐 많이 커.
<laughs> 어차피 가라앉아요, 저런 거는 금방.
괜찮아, 엄마.
어.
그게 꼬타리에다 콕 찍힌 거야.
응.
그래서 내가 할아버지 보고 불 좀 돌려라. 다, 자리도 미끄러워.
음.
바닥이 미끄럽다고 추워서.
이젠 좀 추워. 약간 보일러 돌리고 자야 돼요.
어, 그러니까 좀, 어, 저 김치통 저런 거, 너는 저런 거밖에 없잖아.
어, 차 온다 조심해. 차와 조심.
네.
어.
그러니까 한 너댓 개 쎄가지고 오라고.
네.
그러니까 넉넉하게 해놔야지. 오래 봐라 작잖아.
그냥 올해 자고.
작년에 또 내년에도 올, 올거집은 똑같잖아 싶어.
그렇지. 올해는 더 먹, 내년엔 더 먹지. 어, 한 네 통 해나게 있다.
그래도 어, 네 통 가져오라고. 남는 거는 괜찮대. 모자 여름 내내 먹을 수 있잖아.
가요, 가. 가.
네, 네.
아, 우리 갈게.
예.
네, 잘 쉬세요, 엄마.
어, 어, 잘 먹었어.
예, 아버지 조심해서
Bà bà nhá.
예, 예.
가세요. 엄마 조심해서 가요.
조심히 가세요, 아버지.
예.
현수 잘 가고.
예.
네, 엄마 쉬세요.
Ừ. Bye bye ông bà đi.
바이바이.
Bye bye.
장인어른 추어탕 처음 드셔보셨는데 어떠세요?
Bố ăn thử món uh, canh thế nào?
Mà hôm nay ăn cái ăn canh cá trạch ngon mà nó làm cũng nhận là gia vị với lại nó không tanh.
어, 너무 맛있어요.
Mà mà cá trạch này nó như cá trạch Việt Nam ấy.
베트남 생선 똑같이 생겼는데 요리
Ừ.
네.
방법 달라서 너무 맛있습니다.
À, con rể mai kia về Việt Nam nấu cho bố ăn nhá.
아, 요리다리 너무 달라서.
아, 당신 베트남 가서 한번 요리해줘요.
Ừ.
아, 이런 식으로?
Ừ.
네.
아, 한번 연구해 보겠습니다. <laughs> 아, 이거 베트남에서 미꾸라지 많아요?
네. 엄청 많고 싸요.
Mai kia về,
진짜?
어.
mai kia về bố mua một mớ về mà nấu.
오, 이거 그러면 공부해가지고 베트남 가가지고 추어탕 만들어봐서 한번 비즈니스 한번 해봐도 될 것 같은데?
아버지 사줄게. 어.
한번 사업 해볼까?
네, 한번 요리해봐요.
요리 사업 한번 해볼까? 추어탕?
추어탕? <laughs>
오, 아니 이건 냄새 안 나게 잘 하면 돼요.
네.
그것만 하면 되거든.
네.
하는 방법 공부하면 돼요.
Công nhận ngon, ăn ăn ngon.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아니, 다 방법 있어요?
아버지 너무 맛있대요.
너무 맛있어요?
어, 다음에도
제가 그럼 베트남 가서 한번 요리 한번 해봅시다.
네네.
음.
맛있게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Sau về Việt Nam mình nấu cho bố ăn nhá.
예.
Ờ, mai về Nam nấu ăn, hôm nay bố ăn ngon quá.
음. 아버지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예, 다행입니다.
음.
<laughs> 네.
Mẹ ăn ngon không mẹ? 엄마도 맛있어요.
음.
Cá trạch này về Việt Nam nhiều.
베트남 너무 많아요, 이 생선.
아, 진짜?
예.
음.
다음에 또 먹겠습니다.
예.
여러분 오늘 맛있게 먹어서 너무 좋아요.
Ừ.
여러분도 쉬시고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
감사합니다.
아, 현수야. 아빠. <laughs> 뭐 하고 있어요? 아유, 현수 뭐가 또 궁금해서 여기 보는 거야? 아이고, 이거 깡통 같은 거 치워라. 응. 음. <laughs> 뭐 하는 거야? 어? 이거 뭐냐? 이게 보는 거야?